하나님의 말씀 시편 9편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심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잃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시편 9편 1절에서 10절까지는 다윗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귀한 일들을 간증합니다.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이라고 하는 인생에 행하신 귀한 일들, 놀라운 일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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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증하는 것이죠. 나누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11절에 와서 다윗은 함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일들을 간증하십시오 라고 간증으로 초대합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행하신 귀한 일들이 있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귀한 일들을 우리가 찬송하는 것이요, 선포하는 것이요, 함께 나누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라고 하는 그 사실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행하신 귀한 일들을 우리가 서로 간증하는 그 면이 우리 예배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귀한 일들, 그것들은 바로 우리에게 어려움을 준 사건들, 또 어떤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지 않습니까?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해 주신 내용 아니겠어요? 그래서 12절에 다윗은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그랬어요. 여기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힘없는 사람을 의미하기도 하죠. 네, 힘없는 사람, 압제당하는 사람, 또 하나는 어떤 문제 앞에서 정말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 또 나아가서 마음이 가난한 사람, 하나님의 은총을 갈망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 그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다윗이 깨달은 것, 우리 모두가 깨달은 것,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귀한 일들을 함께 나누는 바로 간증의 공동체가 되어지시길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다시 다윗은 이제 자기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참 이 한 말씀도 참 귀한 말씀이에요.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 아침에 우리 모두의 기도입니다. 여호와여, 당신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기에 내게 은혜를 베푸셔야만 됩니다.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우리가 때때로 사망의 문 앞에 도달하게 돼요. 우리의 마음이 사망의 문 앞에 도달하는 때가 너무나도 자주 있어요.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고 은혜 받은 자인 것은 우리가 때때로 이런저런 이유로 사망의 문 앞에 도달하지만 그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우리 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셔서 우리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켜 주시죠. 또한 사망의 문 앞에 있는 우리들의 고통을 주님께서 보고 계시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죠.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고요, 그 다음에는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다고 말해요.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사망의 문 앞에 있었어요. 사망의 문 앞에 있는 것처럼 초조하고 어쩔 줄 몰랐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죠. 나의 구원자가 되시죠. 그 사망의 문에서 나를 시온의 문으로, 시온은 어디를 말합니까? 예루살렘을 말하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곳을 말하죠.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무엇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습니까? 내가 비록 사망의 문 앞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망의 문 속으로 나를 쳐넣지 아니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다시 시온의 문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는 내가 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모양 저 모양의 사망의 문으로부터 끌어내셔서 시온의 문을 통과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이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되십시다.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십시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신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다 이 악이라고 하는 것은 다 자기가 판 웅덩이에, 자기가 판 웅덩이에 자기가 빠집니다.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그 다음 절에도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정말 우리가 판 웅덩이에 빠지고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리고요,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혀버리고요. 우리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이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는 인생이죠. 왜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니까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기에 우리는 스스로 웅덩이를 파겠습니까? 안 파겠습니까? 우리는 스스로 웅덩이를 파지 않지요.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심으로 오늘 이 웅덩이를 피해가시는, 멀리 피해가시는 생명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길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여호와를 잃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다윗의 믿음이죠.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결국은 허탄한 인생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윗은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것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힘없는 인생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이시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되어지기를 원하는 가난한 심령의 인생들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인생들을 돌아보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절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예, 우리는 인생뿐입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뿐입니다. 이제 우리들이 정말로 인생뿐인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알게 돼요. 하나님은요, 우리들이 그저 인생뿐인 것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자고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삶을 알면 알수록 인생은 자고할 수가 없어요. 교만할 수가 없어요. 아, 내가 인생뿐이구나. 또한 자고했던 인생들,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고했던 인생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는 인생뿐이구나, 우리들은 인생뿐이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코로나19 사태를 통해서 우리들은 정말로 인생뿐이구나. 이 바이러스 앞에서도 꼼짝하지 못하는 온 세계가 이렇게 스톱되어지는 우리들은 인생뿐이구나 깨닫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인생뿐인 것을 깨닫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는 더 확실하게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가난한 심령의 소유자가 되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하루하루가 순간순간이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또한 사망의 문 앞에 있는 인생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으셔서 시온의 문으로 통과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오늘도 응답해 주시죠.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는 인생이기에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당신의 긍휼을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은총의 역사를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죠. 우리를 시온의 문으로 통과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고 기뻐하는 우리로 축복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노래합니다. 예배합니다. 주님, 코로나19로부터 이 나라를 구원해 주시고 온 세계를 구원해 주시고 주님, 우리는 인생뿐인 것을 더 깊이 깨닫는 모든 인생들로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